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어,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을 강의하는 어, 강사들, 그리고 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코치분들 어, 대상으로 어, 강의를 해서 지금 올리고 있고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관련 자료를 다 전달을 유에스비로 전달을 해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는 어, 사 차 산업혁명하고 인공지능의 미래, 에, 발달 과정과 우려되는 점들, 그리고 우리, 에, 기술적으로 후진국에 속하는 한국인들은 앞으로 이십 년, 십 년, 이십 년을 어떻게 버틸 것인가. 어, 저는 이, 이천삼십 년의 에, 관점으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해야 된다. 음, 그래서 각자, 에, 강한 개성을 가진 아이들이, 음, 유치원 때부터 또는 어린이집부터 이렇게, 에, 십 대를 보내야 된다. 약 이십 년을 그 아이들의 개성을 살리는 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우리 교육은 그렇게 되어 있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음, 그런 대안학교를 만들겠다고 오늘 또 뒤풀이에서 얘기를 했어요. 뒤풀이에서 이제 맥주를 사다가 사무실에서 먹고, 또 이제 제가 화실에 와서, 음, 호가든 조그만 거 또 두 병 마시고, 어, 왔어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은 자료를, 제가 가진 자료를 주면서 항상 저는 강의할 때마다 프리로 다 드렸거든요. 드려도 과연 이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항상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실제로 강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료를 드리면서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음, 강사긴 하지만, 어, 어떤 좋은 아이디어는 이렇게 <laughs> 어떤 사진작가가 찍었나 봐요. 그 끼라가 떨어지는 과-, 장면이에요. 하늘에서 이렇게 비행기가 지나가면서 촥 뿌리잖아요. 뭔가, 음? 선전선동 할 때. 근데 저는, 에, 저는 제 자료가 이렇게, 어, 제 자료 강의가 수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우리 한국에서 지금은 한국어로 하니까, 아, 복제가 되길 바라고, 언젠가 인, 어, 인공지능이 제 한국어를 충-, 다 이해하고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좀비 인공지능이 이제 감, 어떤 모니터링하는 때가 올 거예요. 음, 왜 모니터링을 해야 되냐면은, 에, 분명 유튜브에서 전 세계의 그 유튜버들의, 음, 다국어를 서로서로 각 국가에 맞게, 어, 음성을, 그러니까 제 음성을 뭐, 제 영상을 일본에서 보면 일본어로 들리고, 음, 저기 아프리카에서, 어, 들으면 뭐 스와힐리어로 들리고, 이런 식으로 분명히 인공지능은 서비스를 하게 될 것이고, 그때 인공지능이, 음, 제 강의를 재평가하는 때가 올 거예요. 자, 지금 텔레비전하고, 어, 오늘 두 가지 안타까운 뉴스가, 아직 그 탯줄하고 태반이 달린 영아, 아, 유기 사건, 제가 그림, 이, 이 그림을 그렸던 익산 남중동 근처, 제가 아는 데 같아요. 그 근처에서 일어난, 아, 사건. 그래서 그게 사산아였는지 아니면 태어난 다음에 죽인 건지, 예, 지금 경찰이 하고 있는데, 지금 생명에 대한 좀, 아, 그러니까 저, 저는 첫 번째 그 결혼 실패할 때 아이를 낙태하고 저를 버렸던, 제가 버림받았었거든요. 음, 그 여자가 생각이 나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음. 그리고 또, 또 나오는 게 상위 이십 퍼센트의 가구의 수익은 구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되고, 하위 이십 퍼센트의 수입이 백삼십일만 원, 백삼십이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 신문에도 이렇게, 어, 부익부, 부익부 빈익빈, 음, 그러니까 소, 소득 하위 계층, 즉 중산층 이하의 지금 소득이 약 이십삼 퍼센트가 줄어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어, 기계가 좋아질수록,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기기가 좋아질수록 돈이 많은 사람은 더 좋은 기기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맥도날드가 됐든 편의점이 됐든 무인 편의점 기기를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돈이 많으면. 그런 식으로 중산층 이하는 근로소득하고 사업소득이 줄어들게 돼 있고, 어, 기득권, 이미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더 싸게 월급도 주지 않고 로봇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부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통계는, 음, 이 하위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의 통계에 혼자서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위 이십 퍼센트하고 하위 이십 퍼센트가 대략 여덟 배 정도의 수입이 차이 난다라고, 어, 신문에 나오지만 실질적으로는 열 배가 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즉 하위는 약 육칠십만 원이고요. 상위는 천만, 천만 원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열두 배, 열세 배, 열다섯 배가 돼버리죠. 단지 뭐가 통계가 안 잡히죠? 가난하게 홀로 외롭게 사는 사람들의 수입을 누가 조사합니까? 그걸 어떤 통계학자가, 어떤 사회복지사가 그걸 조사해요? 조사 안 하죠. 이게 통계로 웹상에서, 인터넷상에서 검색이 가능한 하위, 검색이 가능한 하위 이십 퍼센트를 통계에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백삼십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러나 검색조차 불가능한 하루하루 아르바이트로 산다거나 아니면은 줄을 서서, 어, 급식을 받아먹는 그런 서-, 사람들까지 이 하위에 포함시킨다면은 여덟 배 차이가 아니라 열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미국보다 더 심한 나라가 한국이라고 하잖아요. 어, 음, 우리가 기본소득을 더 빨리 시작해야 돼요, 한국은. 저는 이재명 도지사를, 음, 신뢰하는 편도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어떤 그 캐릭터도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예, 촛불혁명에 굉장한 역할을 했고, 그리고, 어, 기본소득의 아이디어를 굉장히 용감하게 먼저 꺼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을 지지하는 거거든요. 기능적으로 지지하는 겁니다. 기능적으로. 그 사람의 인격은 난 잘 몰라요. 같이 살아본 적도 없고, 같이 술은 한 세 번은 마셔봐야 인격 대충 나오잖아요. 내가 같이 뭐 술 마셔본 적도 없고, 그게 아니에요. 필요한 얘기를 하고 그 자기가 얘기한 것을 실천한다라는 점, 그 점을 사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의 사생활이 얼마나 복잡하고 그런 건 상관없어요. 지금은 그만큼 급해요. 한국의 어떤 그, 음, 죽어가는 사람들이 계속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 자살할 것이고 자살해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유아 영상 과다 노출 위험. 유아 영상 과다 노출 위험. 제가 내 아이를 위한 두뇌 사용 설명서 쓸 때는 저도 비판의식 없이 이 유아교육 학자들의 이야기를 제 책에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다섯 살 이전에 스마트폰이라든가 모니터에 과다하게 노출되면은, 어, 해롭다. 그것이 뭐 자폐증의 위험도 있고 이런 이야기들이 쭉 있더라고요. 책을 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비판 없이 썼는데 두뇌 사용 설명서를 쓰면서, 즉 개정판을 내면서, 그러니까 두뇌 사용, 내 아이를 위한 두뇌 사용 설명서를 절판을 하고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두뇌 사용 설명서를 다시 출판을 했단 말이죠. 그게 이제 인공지능 브이에스 인간지능 두뇌 사용 설명서를 쓰면서 제가 의견을 바, 바꿨습니다. 제가 또 우리 아이를 직접, 어, 현재 키, 키우고 있고. 문제는 이건 거예요. 뭐냐면은 영상에서 자극을 받는 양이 많은 건 좋아요. 어, 휴대폰 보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언제만 괜찮냐면은 그것이 실제적인 아이의 조작, 즉 우리 아들은, 어, 티비에서, 아, 티비가 아니라 이게 휴대폰이나 그, 그 패드에서, 음, 막 수많은 영상을 보거든요. 그런데 얘가 본능적으로 그것을 오프라인에서 엄마나 아빠랑 같이 논다든지, 아니면 그 미니카를 가지고 자기가 이 자동차를 가지고 직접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막 한다든지 해서 자기 스스로 모니터에서 본 거하고 실제 현장에서 자기가 노는 거를 균형을 맞추더라고요, 얘가. 그러니까 그 균형을 맞추는 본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 그 부모들이 잘못하는 게 뭐냐면은 얘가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니터에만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러니까 인간의 본능은 뭐냐? 어, 모니터에서 막 이렇게 놀아, 애들이. 어, 나도 현, 나도 직접 내가 체험하고 싶어. 이게 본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보니까, 어, 보는 만큼 직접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린이집을 보내지 않고서, 않고 영상을 보고 놀게 하고, 뭐 어떤 뭐, 아빠, 이제 모니터 보면 아빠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이러거든요. 그럼 또, 하, 왜 태우고 또 저기 장난감 샵에 가서 또 그 얘가 영상에서 본 그 자동차 그대로 사주고, 그럼 그거 가지고 와서 또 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면에서 보는 거하고 자기가 직접 손으로 만지는 것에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균형을 맞춰주니까 얘가 발달이 훨씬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그 강의할 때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어요.
어, 넓은 공간, 시골에서 산다거나 강아지를 키운다거나 고양이를 키운다거나. 여러분, 예, 저, 제가 어렸을 때는요, 심지어, 심지어 뱀이 집에 있었어요. 뱀이. 뱀이요, 처마 밑에 그 담벼락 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랬어요. 뭐. 박쥐가 있었어요. 박쥐. 제, 저 어렸을 때 집에 그 전기 계량기 뒤에 이렇게 틈이 이렇게 있거든요. 거기 박쥐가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어, 이렇게 박쥐 보면서 이렇게 어, 박쥐가 이렇게 날개 접고 막 있는 거예요. 근데 주로 이제 낮에 받고 밤에는 날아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 박쥐가 밤에 날아갈 때는 꼭 제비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녁 때쯤 되면은 제비가 날아가는 거하고 박쥐가 날아가는 게 되게 비슷해 보여요. 그런데 이제 그걸 자주 보다 보면은 아, 저거는 박쥐고 저거는 제비다 이게 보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는 박쥐하고 뱀이 집에 같이 살았어요. 쥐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잠잘 때 얼굴 위를 지나갈 정도니까 그 쥐가. 게다가 누에를 키웠어요. <laughs> 방에서 누에를 키웠어요. 잠잘 때 누에가 그 뽕, 뽕을 갉아먹는 소리가 들려요. 굉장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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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수천 마리가 그 누에 먹는 그, 아니, 아까 뽕나무를 갉아먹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잠을 잤다니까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스펙타클하고 버라이어티한 거, 이게 그 동물들이 굉장히 동물의 세계예요. 그 시골 자체가. 그만큼 저는 오프라인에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자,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아파트예요. 게다가 우리 집은 임대 아파트라서 십오 평 정도 돼요. 십오 평. 십오 평도 안 돼요. 실질적으로는 보면 한 열세 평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방법이 없어요. 창문 열면 아파트밖에 안 보여요. 아파트하고 구름. 우리 애가 저처럼 박쥐를 보는 것도 아니고 뱀을 보는 것도 아니고 누에가 뽕, 뽕잎을 갉아먹는 걸 보는 것도 아니에요. 이 누락된 것을 뭘로 채울 수가 있죠? 동영상밖에 없는 거예요. 이 모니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니터가 영상 과다 노출이 나쁘다? 어, 이거 맹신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애들은 창문, 실질적으로 자연을 체험하는 게 아파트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감옥에 갇힌 거나 똑같아요. 아파트에서 자라는 애들은요, 티비 모니터가 창문이에요. 저는 누에와 뱀과 박쥐, 박쥐를 직접 봤지만 우리 애들은 그걸 직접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얘가 그것을 어, 가상으로 화면에서 본 것을 가급적 그 본 것을 똑같이 오프라인에서 주말에 체험하게 해주던지 아니면 바로 장난감을 사주던지 해서 그것을 현실화하는 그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것이죠.
야, 제 생각엔 마크롱이 잘못 나가는 것 같아요. 그 교육제도 같은 게 너무 딱딱해지고 있어요, 지금. 어, 불란서의 이, 이 교육이. 마크롱 얘가 약간 우파거든요. 얘가 좀 상상력이 딸려요. 하, 물론 우리는 그 상상력이 딸리는 그 프랑스 마크롱보다 더 상상력이 부족한 <laughs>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할 말은 없는데, 어찌되었건 어, 모니터와 휴대폰의 그 영상들은 아파트에 갇혀 사는 아이들에겐 그것이 자연을 관찰하고 더 두뇌를 발달시킬 수 있는 어떤 그 자극, 정보를, 어떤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창문이다. 중요한 것은 영상에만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직접 뭔가를 조작해 볼 수 있는 구체적 조작의 경험을 주는 그 균형이 중요하다. 아, 이 얘기를 마무리로 하겠습니다.